진행자 홍사훈 기자. 긴급 편성 이유 설명. 계엄 이후 비상상황 지속, 쉬기 어려운 시국 판단. 오늘의 주제 소개. 상황이 진짜 심각한가? 괜한 호들갑인가? 전문가 3인 초청의 긴급 진단. 초유의 속도와 절차 위반의 가능성 제기. 9일 만에 파기환송, 선례 없는 판결 속도. 대법원 고법의 절차를 강하게 비판하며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는 판단이라는 격한 표현 사용. 전략적 목표 제시. 목표는 고법 선고 지연, 대선 전 확정 판결 저지. 대응 수단 정리 요청 및 반복 요약. 기일 변경 신청, 위헌법률심판 제청, 기피신청, 헌법소원, 가처분, 탄핵까지 논의. 김경호 변호사. 주요 입장. 이 사태는 대한민국 사법 역사상 초유의 국기문란 민주주의 위기. 대응 제안. 위헌 법률심판 제청 기각 시 헌법소원 제기, 가처분 신청으로 재판 중단. 주장 핵심. 대법원은 1호 법령 위반을 핑계로 4호 사실심 판단 권한을 침해한 위헌적 판결을 했다. 논리 구조 설명. 3단 논법. 대전제 법령 확인. 소전제 사실관계 확정 결론, 법 적용 위반 사례라고 강조. 소부 절차 위반 지적. 법원조직법 7조에 명시된 소부 먼저 심리 규정 무시. 헌법상 심판권 침해. 정책적 제안. 기일 지연을 위해 위헌 법률 제청과 기피 신청 병행. 불응시 사법권 남용으로 탄핵 정당화. 조성호 변호사. 신중론 제기. 현 재판부가 모든 대응을 기각하고 재판 강행하면 탄핵은 불가피하다. 실질적 전략 제시. 기일 변경 신청, 공판준비기일 회부 신청, 추가 증인 신청, 서류 제출 명령 신청, 변론 절차 갱신 요청, 판사 변경 사유, 변호인 추가 선임 기록 열람 신청 등 지연 전략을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제시. 명분 강조. 탄핵은 정치적 민심의 공감대가 핵심. 위법 여부는 근거로 제시되지만 설득력이 중요하다. 김규현 변호사. 비판 초점. 대법원 판결은 형식상 1호를 적용했지만 실질은 사실관계를 판단한 것으로 명백한 사호 위반. 대법원의 태도 분석법리 위반이라고 주장하면서 사실관계를 다시 썼다. 위법하고 위헌적. 위헌 법률심판 제청에 회의적 시각. 고법 재판부가 제청할 가능성 낮음, 실익적다고 평가. 기피 신청의 실효성 강조. 절차상 불이익을 받았다고 주장하면 대부분 재판이 중단된다. 최후 방안으로 탄핵 강조. 재판부가 절차적 요청을 모두 무시할 경우 사법 파행, 탄핵 정당화. 전체 흐름 및 전략 요약. 법적 대응 방안. 공판기일 변경 신청, 공판준비기일 회부 신청, 위헌법률심판 제청 기각 시 헌법소원 가처분, 재판부 기피 신청, 변호인 추가 선임 기록 복사 신청, 변론 절차 갱신 요청, 증인서류 사실조회 신청 등 정치적 대응 방안. 탄핵 소추안 발의 24시간 숙려 법사위 회부 후 본회의 즉시 의결. 필리버스터 불가. 인사 관련은 제외 대상. 표결 데드라인은 5월 26일 이전. 26일까지 고법 선고 기일만 막으면 된다. 핵심 명분 및 쟁점. 대법원이 사실관계를 판단함으로써 절차 위반, 형사소송법 383조 위반, 법원조직법 7조 위반, 소부심리 선행 의무 무시, 기록 열람도 없이 전원합의체 회부 절차적 정당성 무너짐. 재판부 대법관 모두 탄핵 대상화 국민 여론 설득 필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